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금정아 기자, 인간과 AI 즉 인공지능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많은 이들이 생각하는 능력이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하지만 최근 기술의 발달과 함께 AI 즉 인공지능이 이전까지 인간이 하던 여러 가지 일들을 대체하게 되었고, 단순 노동만이 아니라 많은 이들이 인공지능과 인간의 가장 큰 차이라고 여겼던 생각하는 능력에 포함되는 창작성의 영역에서도 인공지능이 활약하게 되었다. 창작하는 인공지능의 대표적인 사례로 최근 틱톡, 유튜브 쇼츠 등 동영상 플랫폼이나 SNS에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사진을 일본 애니메이션풍의 일러스트로 바꿔주는 노벨 AI 이미지 제너레이터가 있다. 이는 미국 AI 스타트업 알라탄이 작년 10월 발표한 것으로 독일 뮌헨 하이델베르크 대학교 연구진이 개발한 이미지 생성 AI 스테이블 디퓨전을 활용한 것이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원래는 소설을 쓸 수 있도록 개발된 AI였지만 이미지 생성 분야를 확장한 이후 그 특이성 덕분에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AI의 눈부신 발전의 이면에는 저작권 침해의 우려가 상시 존재한다. 앞서 언급한 스테이블 디퓨전 역시 딥러닝을 통한 이미지 합성 확률 모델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딥러닝이란 컴퓨터가 마치 사람처럼 생각하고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말하는데, AI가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서는 먼저 많은 데이터가 입력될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해 결과물을 산출하기에 앞서 다량의 이미지가 입력될 필요가 있고, 이러한 기술을 활용한 노벨 AI 이미지 제너레이터를 통해 나온 그림 역시 이미 존재하던 여러 그림이 합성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특히 이 이미지들의 출처인 덴브루라는 사이트에는 무단 배포된 작가들의 그림이 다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창작자의 비판을 받고 있다. 한편 AI 창작은 기존 저작자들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물에 대한 저작권자의 규명도 어렵게 만든다. 현행 저작권법에 따르면 저작권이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문학예술학술에 속하는 창작물에 대하여 저작자나 그 권리 승계인이 행사하는 배타적, 독점적 권리를 말한다. 그렇다면 AI 창작물의 저작권은 누구에게 귀속될까? 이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은 novel AI 이미지 generator를 이용하였다면 일반적으로 저작자는 자연인인 사람을 의미하므로 AI의 저작권이 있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이 창작물에는 AI에 학습시킨 데이터의 원작자나 AI의 개발자, 엔지니어 등 다양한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이다. 이렇듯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 속에서 AI는 분명히 우리의 기대를 앞서 나가고 있다. 우리가 불가능하리라고 생각했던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활약할 수 있게 된 것이 그 증거이다. 그러나 AI가 주는 편리성만큼이나 많은 사회적 문제도 잇따르고 있으며 특히 현재 AI가 인간의 데이터를 통해 발전하는 만큼 저작권 논쟁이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다. 이에 우리 사회는 하루빨리 AI 창작에 대한 다양한 법안을 마련하고 변화하는 세계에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